파티 플래너, 인간 확성기, 이엔에프피. 저희 집에 사람들 초대하고 같이 놀고 이런 일이 있었대 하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이런 역할? 아무도 부탁하지 않았지만 그런 역할을 제가 <laughs> 한다고 생각합니다. 큰들의 시스템 자체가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같이 살면서 근데 같이 일도 하고 서로가 동료이면서 가족이면서 친구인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큰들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중에 청소년, 청년 만나는 일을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청춘집, 그러니까 청년들이 큰들에서 살아보는 프로그램, 극단 큰들 인턴십, 그리고 큰들 캠프가 있어요. 청소년 혹은 청년들이 아, 큰들 이런 곳이구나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예술 프로그램들이 진행되는 건데, 그 캠프의 첫 번째 캠프에 제가 캠프생으로 가면서 큰들을 만나게 됐어요. 커다란 버스에서 내렸는데 비눗방울이 있고 막 커다란 노래가 나오고 서른 명의 사람들이 그렇게 환하게 웃고 있는데 그런 어른들을 처음 봤던 것 같아요. 그때 생각했거든요. 아, 나 큰들에서 같이 살고 싶다. 큰들 단원이 되고 싶다. 같이 살면 나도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큰들의 일상을 같이 살아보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오면 되게 긴장 많이 하시죠. 나 혼자고 여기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애정과 관심을 이렇게 쏟는 이게 어색하고 처음엔 약간 적응도 안 되겠죠. 제가 사람들이 오면 필수적으로 하는 세 가지 질문이 있어요. 만약에 영원히 하나의 반찬만 먹어야 된다면 넌 뭘 먹을 거야? 그리고 지금 당장 무인도로 떠나야 돼. 그래서 세 가지 뭐 가져갈 거야? 앞으로 영원히 한 가수의 노래만 들어야 된다면 너 뭐 들을 거야? 이거를 필수적으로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묻고 고민하고 서로 아, 알아가게 되는 이 과정 속에서 그 서로의 약간 마음에 있었던 벽이 허물어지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워킹데드처럼.
<laughs> 갈 때는 늘 항상 모두 다가 다음을 기약하면서 떠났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만나자, 어디서 또 보자, 우리 마을에 다시 놀러와, 공연 보러 갈게요. 이런 이렇게 이야기 많이 나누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가 저희 마을의 입구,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집이 나옵니다.
우와, 저 건담이에요?
네, 저 건담은 칼이나 총 대신에 꽃을 들고 있거든요.
아.
자, 평화를 이야기하는 건담에. 그러고는 이제 다 가정집이에요. 다들 한 명 혼자 살기도 하고 둘이 살기도 하고 아이가 있는 집은 세 명이나 네 명이 살기도 하는 집입니다. 담벼락이 없어서 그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자주 하고, 그리고 창문이 다 길 쪽으로 나 있는 곳이 없어요. 다 바깥쪽으로. 여기가 이제 저희가 식당동이라고 부르는 커뮤니티 공간인데, 원래는 저희가 아침, 점심, 저녁을 다 같이 해서 먹어요. 사람들이 오면 같이 만나는 장소로 쓰이기도 하고, 극장이 있기 전에는 이곳에서도 연습하고 공연도 했었거든요.
이제 여기가 저희가 산사태 때 여기 다 무너졌어요. 여기 개나리가 빼곡하게 심겨져 있었는데 다시 산청이라는 제목으로 나무들이 수해 때 떠내려온 나무예요. 원래 저 산에 있었다가 그걸 가지고 와서 나뭇잎 모양 오드락에 산청을 향한 응원 메시지를 적어서 이렇게 붙여놨었거든요. 지금 이제 좀 많이 떨어졌는데 그렇게 전시했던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 까망극장이라고 하는 극장이고 여기 바퀴 큰 마당이라고 하는 야외 공연장이에요. 저기 안에서 실내 공연을 하기도 하는데 폴딩 도어 있잖아요.
네.
저거를 열면 여기가 객석이 되고 저기가 무대가 되는 설계가 된 까망극장입니다.
오.
저분이 이제 저희 무대 미술 감독님이세요. <laughs> 또 원래 있던 소품들인데 수해로 피해를 입어서 지금 다시 만들고 계신 중이세요. 여기를 큰들 청춘들과 청춘집이 나눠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룸보다는 좀 넓고 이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애초에 설계 자체가. 여기서 자기 혼자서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볼 수 있고 네. 청춘집 왜 안 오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모든 단원들, 그러니까 저희 마을 사람들이 비슷할 건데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출근을 하죠. 출근이 이 분 걸리거든요. 집에서 <laughs> 걸어서. 일단 출근을 하면 다 같이 아침을 먹고 다 같이 공간을 청소하고 그 이후에 이제 오전 업무를 들어가는데 그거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겠죠? 자기 일을 하고 점심을 먹어요. 점심 식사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인데 놀이를 한다든지 산책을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점심시간을 보내고 오후 업무를 봅니다. 그리고 퇴근하고 그 이후는 자기가 알아서 쓰는 시간이에요. 그때도 운동을 하거나 우리 집에서 맥주 한잔 할래? 하거나 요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말투, 입맛, 표정 비슷해지고 반응도 좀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을 봤을 때 다 같이 푸하하하 웃는다든지 아니면 다 같이 눈물을 흘린다든지 저, 저는 이런 게 식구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특별한 거를 생각하시면 좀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그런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잔잔한 행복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뭐 풀을 이렇게 뽑는다는 이 행위가 아, 생각보다 마음을 되게 많이 정리를 해주는구나. 아, 내가 이렇게 별 보는 걸 좋아했구나. 어, 나 노래 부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같이 노래 불러보니까 어, 생각보다 나 이런 거 좋아했네? 자기의 새로운 부분을 좀 깨닫게 되고 아, 세, 시골에 사는 것도 괜찮구나. 좀 부족한 게 없이, 없다고 내가 안 느끼네? 이렇게 좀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들어오고 한 삼 년 차 때 좀 개인적으로 힘든 일들이 많았어요. 근데 물론 그거는 제가 저의 고집과 저의 불안함으로 저를 이렇게 막 파먹었을 때인데, 그때 어떤 선배한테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거의 매일 계속 울면서 너무 힘들어요 어쩌고저쩌고 이런 때가 있었는데, 근데 그 선배가 어느 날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네가 너무 좋은데 너는 왜 내가 좋아하는 정연이 이렇게 힘들게 해. 내가 좋아하는 너를 너도 좀 좋아해 줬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했던 적이 있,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되게 많은 걸 깨달았던 것 같아요. 아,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좋아하고 사랑해 주는구나. 그 말이 지금도 되게 위로가 되고, 아, 나도 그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선배고 싶다. 그런 때가 나에게도 찾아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음, 어쩔 때는 그 속에서 그냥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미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이 이미 있는 상태인 것 같거든요. 친구들도 있고, 음, 좋은 선배들, 어른들도 있고, 저 결혼도 했거든요. 그래서 어쩔 때는 꿈속에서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바라는 뭐가 특별히 딱히 있지 않아요. 그냥 지금 있는 일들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서울에서 물론 짧지만 그 살아봤을 때 그 누리고 있는 것들을 잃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내려왔고, 오히려 저는 내려와서 그게 좋았어요. 좀 덜 경쟁해도 되는 거. 사실 저는 지하철 타는 것만 해도 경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이 차를 무조건 타야 되고, 정해진 보증금과 월세로 내가 원하는 집을 찾기 위해서, 그것도 사실 또 어떤 경쟁이라고도 느껴지고, 근데 훨씬 덜 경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도시에서 삶이나 시골에서의 삶이 어쨌든 포기해야 되는 것은 분명히 있는데, 용기가 사실 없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내려오면 어떻게든 되게 돼 있어요. 모든 삶을 정리하고 내려오시기 어려우시다면 청춘집에 오세요. 청춘집. 청춘집에서 경험해보세요. 시골에서의 삶.